바벨론 왕국의 다리오 왕이 삼십 일 동안에는 어떤 신에게든지 누구에게든지 왕 외에는 기도할 수 없도록 그런 법령을 내렸으니 만약에 그 법을 어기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고 하는 법령을 어인을 찍어서 공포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삼십 일 기도 금지법을 공포한 거예요. 삼십 일 기도 금지법을 공포하며 사자굴에 넣는다고 한 걸 통해 보면 이거는 악법 중에 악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 사회에는 뭐 이런 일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오늘 그런 일이 닥쳤습니다. 그러나 항상 기도하던 다니엘은 삼십 일 동안 기도하지 말라는 기도 금지법이 발효돼도 다니엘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다가 고발당해서 사자굴에 던져넣게 되어졌는데 오히려 사자굴에 떨어졌던 다니엘은 살아나고 그들을 던져넣었던 사람들은 오히려 사자의 밥이 되는 이런 대반전의 역사가 오늘 바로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감사의 달 십일월을 맞아서 두 번째 주일에 오늘 다니엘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오늘 다니엘이 왜 감사하게 된지, 왜 어떤 의미로 감사했는지, 또 왜 이런 감사가 있었는지를 함께 우리 안에 또 그런 감사가 다니엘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충만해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럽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다니엘의 기도에 여섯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여섯 가지 특징인데 첫 번째 특징이 뭐요? 알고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거를 알고도. 자, 오늘 위험을 알고도 기도한 거예요. 모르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안 된다, 기도하면 처벌받는다, 이런 걸 전혀 모르고 기도한 게 아니고 알고도 했다는 거예요. 위험한 줄 알고도. 자, 우리는 오늘 기도는 우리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게 아니에요. 오늘 위험에도 기도하고 편안해도 기도하고 좋아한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굳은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기도는 항상 끊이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뭐예요? 창문을 열고, 그래. 창문을 열고 기도해요. 창문을 열어놓았으니 더 사람들이 잘 봅니다.
자, 창문을 오히려 닫고 기도해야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냥 그는 전에 하던 대로 기도를 하기로 목숨을 걸고 그는 창문을 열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기도의 창이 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기도의 권세를 주었어요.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특권을 주었어요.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네게 응답해 줄 거야. 내가 알지 못하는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줄 거야. 구하면 찾고 얻게 하고 찾으면 찾게 하고 두드리면 열어줄 거야. 기도하다 낙심하지 마 하면서 기도하도록 기도의 권한, 권세, 특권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근데 오늘 기도의 문이 닫히지 않게 돼요. 이게 기도해야 하나님 주시겠다고 했으니 그래도 내가 준다고 했을지라도 그래도 구해야 할지니라 말씀했으니까 기도해야 주신다고 하니 우리가 기도가 멈추지 않고 기도가 끊이지 않고 기도가 막히는 일이 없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닫히면 기도도 닫혀요. 기도는 마음에서 나오는데 마음이 닫히면요, 기도가 안 된다니까. 기도의 창을 문을 열어야 돼요. 오늘 노아의 방주에도 제일 위층에 있는 것이 뭐예요? 창문을 내, 내라고 하는 거예요. 제일 위층에다 창문을 내라. 하나님을 보게 하는 거예요. 세상에 볼 게 아무것도 없어요. 천, 눈을 들어서 보면 가까운데 먼데 알 것 없이 전부 다 천지가 물뿐이에요. 그런데 오늘 창문을 내고 볼 거 없어도 기대할 것 없어도 하나님을 보도록 창을 내라고 했는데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창이 닫히지 않고 활짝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려고 해도 마음이 닫히면 기도가 안 된다니까요. 쭉 애를 쓰고 기도하려고 몸부림을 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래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다니까요. 창문이 열려야 돼요. 죄는 우리의 마음의 창을 닫아놔요. 남에 대한 분노, 남에 대한 원한 이런 것들을 풀지 않으면 기도가 막혀요. 이게 열리질 않습니다. 막 기도하려고 애를 쓰고 뭐 다니엘 특새에 나와서 내가 좀 기도 좀 해보겠다고 해도 왔다 가는 가는데 기도가 안 된다고 하면 기도가 막힌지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기도할 마음은 있는데 기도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기도가 잘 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된다면 오늘 혹시 닫힌 건 아닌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분이 기도가 하도 안 되니까 교회 와서 새벽 기도하는데도 기도가 안 되니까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너무 안 되니까 주기도문이라도 해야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이제 기도가 안 되니까 주기도문 하려고 하는데 주기도문을 시작합니다. 주기도문 시작해서 끝나는데 한 번, 두 번. 딴 건 못해도 주기도문 백 번은 하고 가야 되겠네. 주기도문을 백 번을 하려고 하니까 손가락은 열 개인데 기도하면서 한 번 했네, 두 번 했네, 꼽아가는데 열 번을 넘어가니까 이게 이 한 번을 더 펼친 게 이게 열한 번째인가 스물한 번째인가 서른한 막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생각을 해낸 거예요. 뭐예요? 주머니에다가 메주콩을 백 개를 넣어가지고 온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는 한 번 끝나면 이걸 하나씩 꺼내가지고 다른 주머니에다 넣는 거예요. 이게 다 없어지면 백 번 한 거야. 셀 것도 없어. 얼마나 기도가 안 되면 그렇게 했을까? 우리가 그 얘기를 들으면 웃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 마음이 이해됩니다. 얼마나 안 되면 기도하려고 그랬을까? 그렇게 메주 콩알을 백 개를 옮겨놓는다고 해서 기도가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 막힌 걸 여는, 그리고 기도가 열리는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 가 있어도 포로가 되었어도 죽음이라고 하는 위협이 닥쳐오고 악법으로 기도금지법을 했어도 그가 기도가 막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니까 그의 기도는 뭐예요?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전에 하던 대로. 기도의 거룩한 습관이에요. 기도의 신령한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기도를 내가 오늘 해야 되겠다 작정한다고 막 기도가 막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도 이 습관이 돼야 돼요. 자, 또한 네 번째는 뭐예요? 하루 세 번씩 기도. 하루에 세 번씩 했다는 거예요, 기도를. 할 일이 없어서 세 번 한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다섯 번 하루에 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누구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아니고 이슬람교인들 다섯 번씩 하잖아요. 한국에 와서도 다섯 번씩 한다니까. 시간만 딱 되면 카페트를 깔아놓고 그리고는 거기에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이마를 땅에 찌며 기도를 해요. 얼마나 카페트에다 머리를 박았는지 이마에 굳은 살이 배긴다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이마만 딱 보면 아, 저 사람 진짜 신령한 사람이로구나. 진짜 이슬람교도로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왜? 굳은 살이 배기고 색깔이 변하고. 그랬더니 또 유대인들 가운데도요, 멍든 바리새인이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눈탱이가 밤탱이처럼 이게 시퍼렇게 돼가지고 다니는 그 바리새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볼 때마다 야, 신령하구나, 진짜 거룩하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
눈을 뜨면 눈으로 죄악이 들어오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눈을 감고 가는 거야. 감고 가다 보니까 들이받으니까 눈이 이렇게 멍이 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얼마나 거룩하게 살라고 그러면 눈 뜨고 볼 수 없는 것이 많아서 눈을 감고 가다가 저렇게 부딪혀가지고 저렇게 멍이 들었을까. 그래서 신령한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요런 얘기를 들으려고요. 집에서 눈을 주워박아가지고 자기가 시퍼렇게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바리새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멍든 바리새인이라고 그러는데, 칭찬은 받고 싶고 세상에 대한 안목의 정욕은 또 취하고 싶고, 그러니까 눈을 뜨고 다니지만, 그러나 나도 그런 거 안 보려고 눈 감고 다니는 사람이요, 거룩한 사람이요, 신령한 사람, 이렇게 하려고. 이게 외식이지. 자, 그런데 다니엘은 생명을 걸고 하루 세 번씩 아침, 점심, 저녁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던 이 습관이 바리새인들에게도 나타나서 바리새인들도 하루 세 번씩 기도했고, 이 전통이 사도들에게도 나타나서 베드로, 요한도 또한 다른 사도도 하루에 세 번씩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고 기도하고, 좋은 전통이에요. 이게 초대교회 때도 이런 전통들이 계속 이어져 왔어요. 근데 우리 한국에도 좋은 신앙의 전통이 하나 있어요. 전 세계에서 발견할 수 없는 전통. 그게 뭐예요? 새벽기도 전통이에요. 그랬더니 누가 그냥 힘들게 새벽기도 만들었냐고 그거 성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성경에서 물론 여러 가지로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는 바가 있지만 딱 부러지게 이거 안 하면 안 된다고 한 적은 없어요. 그러나 한국교회에 하나님 특별한 이런 새벽기도의 전통의 복을 주었는데, 우리는 뭐요? 하나님 믿고 예수 안 믿을 때부터 새벽에 기도하던 거 잘했거든. 목욕재계하고 물을 떠다가 뒤뜰에 있는 장독대에 얹어놓고 손바닥이 발이대로 비르고 비르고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근데 그때는 터줏대감하게 신령한테 빌었지만 이제 그것이 이게 기도의 대상이 아니로구나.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나니까 하나님이라는 걸 알고는 그거를 이제 기도의 대상이 달라진 거예요. 물 떠놓고 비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오직 하나님께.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으니까 새벽 기도하는 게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 한국 민족은. 전 세계는요. 이거 해보려고 해도 이게 안 된다니까. 근데 이렇게 좋은 전통과 은혜의 방편을 우리 하나님 주셨는데 이거 없애자고 회의한다니까. 언제부터 없앨까? 야, 삼 년 뒤에 없앨까? 오 년 뒤에 없앨까? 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이것 때문에 이걸 배우러 가려고 하는 전 세계 교회들, 다른 거 없는데 한국에만 있는 것 새벽기도. 근데 이 전통도 자꾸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는 화요일만 새벽 기도를 한대. 화요일. 그게 왜 그러냐? 일주일 내내 안 하다가 화요일만 해. 왜 그런가 그랬더니 화요일은 뭐요? 불의 날이 되네. 화자가 불화자잖아. 그날 나오면 뭐 불, 불이 임한다고. 얼마나 안 했으면 그냥 화요일을 불 받는 날로 그렇게 정해가지고 그날이라도 나오게 하려고 그랬을까. 예. 근데 하루 세 번 기도하는 것. 오늘 다니엘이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그의 기도 특징을 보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요. 기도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 하나님께 구하고, 지나가다가 절에 가면 또 부처한테 구하고, 산에 관악산에 올라갔다 하는 거기에 또 성왕, 선왕신에게 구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기도는 바벨론에 있던 예루살렘에 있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만. 할렐루야. 왜? 귀를 만드신 이가 듣지 못하냐. 귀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오늘 기도의 대상이 없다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는 이런 죽은 신들에게 구하는 게 아니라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께 구하는. 이게 다니엘의 신앙이에요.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기도는 뭐예요? 감사하였더라 했으니 감사의 기도예요. 지금 다니엘이 지금 감사할 일이 있어요? 불평해야지, 원망해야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해 왔는데 또 악법이 제정돼서 기도금지법, 사자굴에 던져넣는 이런 악법을 정했는데 하나님 이러면 되겠는 거예요. 불평이 나와야 되는데 감사가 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기도의 꽃은 뭐예요? 감사예요. 기도의 하이라이트가 감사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데 막 처음에 나올 때는 힘들고 어렵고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나고 막 힘겹게 기도하는데 한참 기도하고 나니까 기도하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로 마무리되는 거예요. 이게 다니엘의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한 사람들은 이거를 이제 알아요. 경험적으로 뭐, 아, 감사가 나오면 어, 하나님이 이제 응답하셨구나. 하나님이 이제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이걸 알죠. 자, 오늘 여러분의 기도도 기도에 꽂힌 감사가 터지는 이런 깊은 기도, 진짜 신령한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저가 기도했다고 하는데 고향이 그리워서 그쪽을 쳐다보고 기도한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다니엘이 기도할 때 예루살렘은 어때요? 다 황폐했어요. 바벨론의 삼 차 공격을 받고 완전히 이제 정복돼서 완전히 멸망했어요. 그러니까 성은 완전히 다 무너졌고 성전도 완전히 다 허물어졌어요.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어요. 성전 안에 있던 모든 기물 다 약탈당했어요. 사람들 예루살렘 성 안에 살던 사람 다 포로로 끌려갔어요. 아무것도 없어. 다 황폐되어져 있어요. 그런 걸 왜 쳐다봐요? 그걸 본 게 아니에요. 성을, 예루살렘 성을 바라본 것도 아니고 또한 성전을 본 게 아니라 그곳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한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도 늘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하나님을 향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일 절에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걸 발견하고 그랬어요. 그 무리들이 어떤 무리들이에요? 악법을 만든 무리들이에요. 악법을 만드는데 이 악법은 누구를 겨냥한 거예요? 오로지 한 사람, 다니엘을 겨냥한 거예요. 다니엘이 늘 기도하니까 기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기도하면 그를 붙잡아서 처형해버려서 제거해버리자고 하는 이런 악법입니다. 그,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걸 발견하고 뭐하고? 발견했대요. 오늘 이 발견하다는 단어는 우리말보다는 원문을 보니까, 히브리어 원문을 보니까 찾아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그걸 뭘 보여주냐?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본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아주 들추고 헤집듯 찾아냈다는 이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아는 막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그리고 오늘 성경도 그렇잖아요. 하루에 세 번 기도했다고 고발하는 걸 보면 하루 종일 지켜본 거야. 오, 첫 번, 한 번 했네? 또 계속 지켜보니까 두 번 했네? 세 번 했네? 다른 일도 하지 않고 모여서 헤집듯 지켜보는 거, 불을 켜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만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본다? 사람들도 본다. 원수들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불을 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코람데오 신앙으로 살아야 되지만 우리 사람들은 누가 또 지켜봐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다 지켜본다니까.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그냥 횡단보도 그냥 막 뛰어 건너가지 말라고. 집사님! 어딜 건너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소리 안 치는 걸 은혜로 아세요.
꿈을 이루는 교회 권사 어딜 건너가냐? 이렇게 소리 안 치는 게 다행이에요. 그들이 소리쳐도 어떻게 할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아니 어디서 그냥 그래 싸울 거예요? 세상 사람 다 본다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근데 저는 요럴 때는 제가 용납하겠어요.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면 횡단보도를 불 안 켜줘도 뛰어갈 수도 있다. 그래서 범칙금 받았다. 그러면 제가 대신 내줄 수도 있어요. 왜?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너희가 안식일일자라도 너희 짐승이 구덩이에 빠졌으며 사람이 빠지면 건져내지 않겠냐. 안식일보다 생명을 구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일은 그보다 앞선 것이라고 주님이 얘기하잖아요. 안식일에 어디 그냥 구덩이에 들어가서 짐승을 꺼져내냐고? 자기네들이 그러니까. 안식일을 사실은 그들의 바리새인의 눈으로 보면 뻔한 건데도 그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보다 더 구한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면 할 수 있다. 그러지 않다면 조금 양보하실 수 있는 게 좋아. 왜? 하나님도 보지만 누구도 봐. 세상 사람도 오늘 원수들도 다 본다니까요. 오늘 다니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결국 그들이 만든 법에 걸렸습니다. 올무법이었죠. 그들은 의기양양하게 다니엘을 고발했고 다니엘을 귀히 여기던 다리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전전긍긍합니다. 자, 십사 절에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듣고 들어서 근심이 왔어요. 들어서 오늘 이처럼 말을 듣고 근심되게 하는 말이 있어요. 오히려 근심을 풀어주는 위로하는 말이 있어요. 상처를 주는 말이 있어요. 상처를 싸매주는 말도 있어요. 남을 아프게 하는 말도 있어요. 남을 또 편안하게 해주는 말도 있어요. 자, 오늘 우리는 말은 들으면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왕도 말을 듣고 영향을 받아서 심히 근심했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우리의 말 때문에 누군가 상처받고 힘들어할 수도 있고요. 우리의 말 때문에 누군가 새 힘을 얻을 수도 있어요. 죽으려고 해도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죽음을 극복하고 자결하지 않고 극단 선택을 하지 않고 살아나는 일이 생겨나잖아요. 복음은 이렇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듣고 근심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자, 살려주자니 안 된다. 다니엘이 너무 아깝고 그 총명하고 충성된 사람이 살려주자. 이러자니 자기가 도장을 찍은 법을 어기는 거예요.
죽이자고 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이 전전긍긍합니다. 이런 걸 우리는 속수무책이라고 그러죠. 네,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는 십오 절에 보면 또 자꾸 압박을 합니다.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 절대 못 고치는 법입니다. 우리는 그런 거, 법이 없었습니다 하면서 압박을 합니다. 그러자 십육 절에 이제는 어찌할 수 없어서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따라합시다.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어디다 던져 넣었어요? 사자굴에. 그 사자굴에는 사자가 몇 마리 있었을까? 몇 마리? 사자굴이니까 사자가 있으니까 사자굴이잖아요. 사자굴에 몇 마리가 있었을까? 이제 다 이제 생각이 다르죠. 예. 우리 말로는요, 사자굴에 넣었다고 하니까 이게 몇 마리 있는지 잘 몰라요. 근데 원문에는요, 사자굴에 할 때 사자라는 단어가 복수형으로 쓰였어요. 사자들 굴에. 그러니까 한 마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마리도 될 수 있고 그 이상이에요. 근데 사자는 보통 여러 마리를 함께 두어도 별로 잘 안 싸우거든요. 예. 군집 생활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마리가 있어도 이게 보통 위험한 게 아닌데 여러 마리의 사자가 들어있는 그 굴에다가 던져놓았다는 거예요. 이건 뭐 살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러죠? 이때 하나님이 다니엘을 곧 살렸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사자를 보내서 그의 입을 막아놓으셨다는 거예요. 사자의 입을 그러면 어떻게 테이프로 그냥 감아놨을까? 아니요. 사자들의 마음에 생, 먹, 잡아먹고 싶은 생각이 없게 하고 또한 아주 온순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면 안 잡아먹는 거야. 예. 애완동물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순, 온순하게 해놓으니까 이걸 누가 하겠어요? 창조하신 사자를 만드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근데 오히려 밖에 있었던 그들은 어떻게? 사자굴에 던져져서 그 사자들이 잡아먹어 다 먹어서 뼈까지 다 아주 그냥 으써뿌렸다고 하니까 사자가 이빨 빠진 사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죠? 이빨도 하나도 없고 진짜 배가 너무나 많이 불러가지고 들어와도 아무것도 안 잡으면 이런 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사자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으시니까 하나님 이런 일도 생기고 다시 본성을 찾게 하니까 다시 그들을 잡아먹는 일이 생긴 거예요.
자, 말씀을 이제 맺겠습니다. 우리는 생활하면서 내 잘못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들도 있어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자기 잘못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위해서 핍박받고 고난당하는 것은 오히려 이건 복된 일이라고 주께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이하에 보니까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가 있어? 복이 있어요. 근데 이 박해는 어떤 거냐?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나 때문에 너희가 욕을 먹고, 나 때문에 박해를 받고, 나 때문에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그러니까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하고 또한 악한 말을 들을지라. 누구 때문에? 나로 말미암아, 주님 때문에. 그런 사람은 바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오늘 내가 잘못해서 욕 먹는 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러나 주님 때문에 욕을 먹는다면 오히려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하늘의 상을 쌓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당할 때 오히려 다니엘처럼 감사하며, 네. 올 한 해도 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었지만 우리가 늘 감사하고, 또 감사의 달로 우리가 정해보니까 아, 이것도 감사해야 되는구나, 이것도 감사할 일, 감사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어? 자, 이런 감사가 어디에? 마음속에. 이것이 어떻게? 뭘로? 입으로 감사로 표현하고, 이것이 어떻게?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이런 것이 온전한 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살려다가 사자굴에 던져진 것과 같은 상황에 놓인, 사자굴에 빠진 것 같은 이런 진짜 어려운 때에 그런 환경에 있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신다면 우리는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를 죽이시도 하나님이 하실 거고, 살리셔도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살리는 게 더 유익이 된다면 살리실 거고, 데려가는 게 더 유익이 된다면 데려가실 거예요. 풀무불 앞에 있어도, 우리가 풀무불의 용광로 속에 들어가 죽어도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아니하셔도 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와 같은 신앙. 이게 바로 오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또한 에스더의, 또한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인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항상 감사할 때 하나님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워도 소망을 잃지 말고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해도 끝난 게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 왜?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오늘도 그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역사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게 더 복이 될 건가를 아시고 역사하심을 믿고 소망을 잃지 말고 끝난 게 끝이 아니다 생각하고 오늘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붙잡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